안녕하세요. 룰오브베이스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에스엔에스 스레드 많이 하시죠? 그 저도 가끔 이게 들어가서 보다 보면 야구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인사이트들, 팬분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저도 자주 가는 편인데, 가끔 이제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글들이 있습니다. 제가 야구 규칙으로 밥을 먹고 살았던 사람으로서 야구 규칙에 대해서 불필요하게 검색한 내용을 가지고 사실인 것처럼 교차 검증도 없이 사실 확인도 없이 사실인 것처럼 단정짓고 올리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한화 폰세 선수와 삼성 구자욱 선수 플레이오프 때 좀 신경전이 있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몇 개의 글들을 보다가 이게 규칙이랍시고 가져온 글들이 있어서, 근데 여기에서 사실이 아닌 부분이 있어서 정확하게 정정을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폰세와 구자욱의 이 논란을 진짜 규칙의 관점에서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런 상황이 실제 일어났을 때 심판은 어떻게 판단을 해야 하는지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발달이 가져온 문제라고 하면 우리가 교차 검증을 전혀 하지 않고 이것에 너무 의존을 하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분의 이 댓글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 뭐 구자욱 선수를 욕을 하든 폰세 선수를 욕을 하든 이거는 팬들 분들이 뭐 하시는 거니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딱히 코멘트를 하고 싶진 않은데, 이 밑에다가 야구규칙 제오 점 영칠 에이항 이의 주석, 뭐 타자가 타격 준비 자세를 취한 뒤 투수가 불필요하게 시간을 지연하거나 뭐 그래서 지연 행위로 간주하여 심판은 경고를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했고, 또 케이비오 경기 운영 규정 제삼십사 조 지연 행위의 금지, 그래서 뭐 불필요하게 지연시켜서는 안 되고 심판은 투수의 지연 행위가 반복되면 경고를 줄 수 있고 뭐 볼을 선언하거나 퇴장 조치도 가능하다, 명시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야구규칙 오 점 영칠 에이항의 이 번은 투수의 셋 포지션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셋 포지션에서 정지 동작을 하지 않았을 때 이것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어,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경기 운영 규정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케이비오 경기 운영 규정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경기 운영 규정은 없어요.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의 로컬 룰을 다루는 리그 규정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리그 규정 내에 삼십사 조는 준 플레이오프의 경기 방식을 말합니다.
사 위 팀과 오 위 팀의 와일드카드 전에서 승리한 구단과 페넌트레이스 삼 위를 한 구단이 맞붙을 때 삼선승제 방식으로 경기를 거행한다라는 내용이 경기 규정 삼십사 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런 규정이 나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교차 검증이 전혀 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없는 얘기를 만들어서 한 것과 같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만들게 됐고요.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질문에 의무적으로 대답할 수 있을 만큼 발전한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종종 스스로 정보를 찾지 않고 임의로 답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현상을 환각이라 하며 영어로는 hallucination이라고 부릅니다. 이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는 챗 지피티 기준으로 개인 맞춤 설정을 세밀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최대한 환각 증세가 없는 상태에서 보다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챗지피티 하나만 사용하기보다 여러 서비스를 목적별로 나누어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검색에는 퍼플렉시티, 그림 생성에는 제미나이, 범용적인 프롬프트 제작에는 챗지피티, 그리고 블로그 글이나 웹소설 초안 작성에는 클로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록은 편집자가 아직 써보지 못했습니다.
일단 야구 규칙적으로 보기 이전에 리그는 이 세 개의 책으로 운영이 됩니다. 공식 야구 규칙이고요. 메이저리그와 같은 내용을 다룹니다. 순서까지 모두 같고요. 두 번째로 리그의 로컬 룰을 다룹니다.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서는 하지 않는 규칙, 우리 케이비오 리그에서만 하는 특별한 규칙이 있다면 이 안에 들어가고요. 케이비오 규약이 있습니다. 규약은 이런 룰과는 조금 다르게 선수 간의, 선수와 구단 간의 계약, 혹은 뭐 선수가 해외에 진출을 할 때 리그에서 규정하는 뭐랄까 어떤 계약에 필요한 어, 법적인 제반 사항들을 적어 놓은 것이 바로 그 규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최저연봉은 삼천만 원으로 한다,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세세하게 리그 규약을 보시면 살펴볼 수가 있고요. 신인 선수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직 프로의 지명은 받았으나 아직 고교야구 신분인 경우, 아마추어 신분인 경우 구단은 접촉을 할 수가 있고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케이비오 규약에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보셨던 이 글은 경기 운영 규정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경기 운영 규정 그딴 건 없고요. 말씀드렸던 이 세 개의 책으로 운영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떤 궁금한 규칙이 생겼거나 혹은 뭐 계약 간에 좀 뭔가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세 개의 책 안에서 살펴보셔야 합니다. 에이아이에 요즘 에이아이가 정말 잘 돼 있잖아요. 이거 피디에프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셔가지고 이걸 피디에프로 입력을 시키면 되고요.
학습을 시키면 되고, 그 안에서 검색을 하셔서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지, 없는 내용을 만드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거 없는 내용을 만들어 갖고 얘기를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요. 사람들이 이런 건 깊게 찾아보려고 안 합니다. 아무래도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법적인 내용이지 않습니까? 절차 검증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자세하게 찾아보지 않다 보니까 헛소문이 헛소문을 퍼뜨리고 이것이 계속 자기만의 없는 룰을 만들어서 하는 상황이 계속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자, 폰세와 구자욱의 신경전을 한번, 삼성과 한화의 플레이오프 구자욱과 이 폰세 선수 간의 피치클락 관련한 신경전이 있었고요. 특히나 이 폰세 선수는 시즌 내내 이 인터벌 조절을 통해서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주자를 묶고 타자의 타이밍을 뺏기 위해서 인터벌을 길게 가져갔다가 짧게 가져갔다가 조절을 통해서 폰세 선수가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고요. 가뜩이나 볼 자체도 굉장히 위력적인 볼을 던지고 있는데 여기에 영리하게 타이밍 조절까지 하면서 타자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올 시즌 내내 굉장히 언터처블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금 제가 이 캡처한 사진을 보시면 구자욱 선수가 처음에 타임을 거는 과정입니다. 이때 보시면 구자욱 선수가 타격 준비를 굉장히 빨리 끝마친 상태예요. 빨리 끝마치고도 한참 많은 시간이 남아 있는데 사진을 보시게 되면 지금 구자욱 선수 타임을 걸고 있죠. 타임을 거는데 이 피치클락을 자세히 보시면 십삼 초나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자가 있을 시 투구 시간은 이십오 초입니다. 이십오 초 안에 볼을 던져야 하는데요. 초구를 맞이를 하고 그 뒤에 바로 이제 그 다음 볼을 던지기까지 이십오 초라는 시간 내에 다시 재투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타자는 팔 초 전까지 타격 준비를 완료를 해야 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구자욱 선수는 타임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굉장히 긴 시간을 배트를 들고 투수를 응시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폰세 선수가 안 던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무려 십삼 초라는 시간까지 남아 있었기 때문에 폰세 선수 입장에서도 아직 십삼 초나 남았는데 왜 나는 이걸 최대한 다 써서 던지겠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구자욱 선수는 너무나 긴 시간 타석에 들어서서 이 초, 삼 초라 기다리는 시간도 굉장히 긴 시간일 수 있습니다. 타이밍을 조절을 하고요. 투수의 리듬 던지고 정지 동작이 들어가고 투구까지 이뤄지는 과정 안에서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하고요. 타자는 그 리듬, 투수의 리듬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투수의 인터벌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타자에게는 조금 더 불리해집니다. 야구라는 종목 자체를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야구라는 종목은 투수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스포츠입니다. 투수가 공을 던지는 것부터 경기가 시작을 하죠. 타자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빠르게 날아오는 공을 이것에 대한 공포감을 이겨내면서 타격을 합니다. 그만큼 타자에게 굉장히 불리한 스포츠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열 번 중에 세 번만 잘 쳐도 타자는 잘 치는 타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만큼 투수가 열 번 중에서 여덟 번 이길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투수가 타자의 어떤 타이밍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타자를, 타자의 시야를 방해한다거나 타자에게 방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금지하는 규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투수는 좀 화려한 글러브를 못 낀다든지, 뭐 공에 뭐 침을 묻힌다든지, 이물질을 바른다든지, 파인타를 한참 유행했었죠. 타자를 어떻게든 방해를 할 수 있는, 타자가 못 치게 하는 것을 넘어서 반칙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한 제재가 굉장히 많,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투수에게 유리한 스포츠니까요. 그런데 지금 십삼 초라는 시간이 남았는데 구자욱 선수가, 이 폰세 선수가 십삼 초를 시간을 다 쓰면서 던지면 구자욱 선수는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자욱 선수는 타임을 걸 수밖에 없는 것이었고요. 이제 시범 경기를 거치면서 미디어데이 직전에 십 개 구단 감독이랑 심판위원장 그리고 기록위원장 모두 모여서 간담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피치클락이 보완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 의견들을 수렴해서 잔여 시간을 이용한 고의적인 지연에 대해서는 심판이 주의와 경고 조치를 하기로 했다. 이것이 이미 열 개 구단 감독들에게 전달이 된 상태죠. 전달이 아니라 합의를 보았습니다. 열 개 감독 모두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도 공식 미디어데이 후에 발표를 했습니다. 피치클락 규정 도입 목적, 그리고 기존 스피드업 규정에 따라서 투수가 피치클락의 잔여 시간을 이용해서 고의적으로 경기를 지연시켰다고 심판이 판단을 했다면 주의, 경고 조치가 가능하다라고 아예 규칙위원회에서 발표를 한 겁니다. 거기에 우리는 공식규칙 육 점 영이의 투수의 반칙 행위를 보시게 되면 A항 팔 번에 투수가 불필요하게 경기를 지연시킬 경우 투수는 반칙 행위다, 반칙이라는 거죠. 불필요하게 경기를 지연시킨다라는 것은 타자에게 혼란을 야기를 할 수 있고, 타자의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위협구가 왔을 때 위협적으로 날아오는 이 볼을 제대로 피할 수가 없는 상황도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사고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수의 안전과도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이건 단순하게 어, 투수가 내 시간 다 써서 하겠다는데 이게 뭐가 문제야 라고 얘기를 하면 조금 곤란합니다. 타자가 스피드업을 하겠다고 했고 리그는 우리는 스피드업을 할 거니까 너네들 협조해 라고 이미 얘기를 한 상태고, 타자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몸을 만들어 왔고, 그래서 빨리빨리 준비를 해서 타석에 들어왔는데 투수는 지금 그 시간을 오히려 이용을 해서 타자를 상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타자 입장에서는 내가 왜 굳이 빨리 들어와야 되지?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게 되고 자꾸 악순환을 낳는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심이 나가서 폰세에게도 경고 조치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반드시 심판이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스피드업과 피치클락 규칙이 생겨난 이유를 우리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야구 규칙과 로컬 룰, 그 케이비오 리그 규정에서 모두 공통적으로 명시하고 있는 내용은 불필요한 지연입니다. 불필요하게 경기를 지연시키면서 타자는 물론이고 관중들에게도 지루함을 만들 수 있는 요소들을 제거하고 빨리빨리 경기를 진행하자라고 그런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룰이기 때문에 이것을 역이용한다는 거는 스포츠맨십에 좀 어긋나는 행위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어, 타격 준비를 일찍 마친 타자 덕분에 시간이 많이 남았다. 그래서 최대한 그걸 다 쓰고 던지는 것은 불필요한 지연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어, 그 경기의 공정성 그리고 이 매끄러운 진행을 저해하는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행위를 경기를 운영하는 심판으로서 이 부분은 제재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경기 직후에 폰세 선수 인터뷰는 몰랐다, 몰랐다는 얘기를 했고, 구자욱 선수는 케이비오 선수면 다 아는 내용이다. 어, 선수협에서도 다 이야기가 됐던 것이고 위반까지는 아니어도 악용하지 않았나 싶다. 지금 케이비오리그 선수들이라면 다 아는 내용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자욱 선수의 얘기는 너무나 당연하고 선수협에서 얘기가 다 끝났다라고 하는 건 이미 선수들 사이에서도 전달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선수협에서 자체적으로 주기적으로 회의를 할 것이고 이걸 선수들에게 전달을 본인들끼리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폰세 선수가 몰랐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폰세 선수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개막전 선발 경기에서 폰세 선수는 실제로 이 행위를 가지고 지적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스포츠 서울 기사를 제가 가져왔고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개막전에서 폰세는 이 회에 무사 일 루에서 피치클락 고의지연 경고를 받았습니다. 피치클락 고의지연 경고로 혼-, 혼선이 생기자 이 한화 김경문 감독이 방향을 명확히 잡았다, 뭐 이러면서 김경문 감독의 인터뷰까지, 코멘트까지 기사에 나와 있는데요. 김경문 감독이 직접 얘기를 한 겁니다. 피치클락 때문에 타자들도 예민하다. 본인도 타자를 해봤기 때문에 왜 예민한지를 알죠. 그래서 투수가 투구 준비에 시간을 많이 쓰면 타석에서도 빠지고 반복, 이게 반복이 되면 신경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템포를 빨리 하는 게 투수한테도 유리할 거라고도 생각하지만 그 불필요하게, 가장 중요한 건 뒷문장이죠. 불필요하게 신경전을 만들 이유가 없다. 불필요하게 신경전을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던지란 얘기입니다. 어, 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 와가지고 몰랐다라는 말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폰세 선수가 어떤 얘기를 할 것이 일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주심이었다고 해도 당장 타임 걸고 바로 경고를 줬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템포가 긴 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정해진 것만큼 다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규정이 생겨난 이유가 빨리빨리 던지자, 빨리빨리 경기 진행을 하자 때문에 생긴 약속이고 우리 모두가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빨리빨리 준비를 해주고 차는 빨리빨리 던져. 우리는 이거를 합의를 한 겁니다. 합의를 하고 들어갔는데 그걸 가지고 또 이걸 역이용을 해갖고 한다. 그럼 뒤통수 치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정리를 하면 야구는 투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종목이라는 거, 타자가 타자에게 이 혼란을 유발할 수 있는 혹은 방해를 할 수 있는 행위에 대한 금지 규칙이 많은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여전히 피치 클락이 있어도 투수가 유리합니다. 보시게 되면 타자는 타임 요청 두 번 하면 안 되죠. 근데 투수는 투수에서 발을 빼면 또 이거 리셋됩니다. 퓨처스에서는 세 번 빠지면 세 번까지만 빠질 수 있도록 규칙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일 군에서는 투구판을 빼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타자는 두 번 타임하면 타석 안에서 두 번밖에 타임을 걸 수가 없는데 투수는 본인 맘대로입니다. 그냥 좀 뭔가 템포가 안 맞는다? 그럼 발을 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전히 투수에게 유리하고요. 투수에게 베네핏이 많습니다. 지금 규칙에서도 그래요. 절대적으로 투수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거는 투수가 적극적으로 이 피치 클락에 협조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폰세 선수는 규정을, 관련 규정을 알지 못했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거짓이다. 이미 개막전부터 경고를 받은 바가 있기 때문에 그 말은 전혀 통하지 않는 이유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사실 피치 클락이 과도하게 긴 거는 사실입니다. 메이저리그보다도 좀 더 길고요. 과하게 시간이 긴 부분에 대해서는 리그도 이분은 인지를 하고 있고 내년에 이 초씩 줄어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초씩 더 줄어들어서 시간이 좀 더 빨라지겠지만 사실 이 초는 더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이 초씩 더 줄여도 될 것 같지만 어쨌든 여전히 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의 안전을 위해서도 얘기를 좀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어쨌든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